다음 CXL 관련주 네오셈 여전히 역대 신고가 구간에서 머물고 있고요. 엑시콘이 역대 신고가 찍어줬죠. 박스 돌파 나오던 자리 무릎 자리에서 추천드리고 가속이 나왔고요. 이것도 교과서 차트니까 잘 봐야 돼요. 비싸 보여. 자, 4,000원, 5,000원 정도는 비싸 보인단 말이에요. 저점이 700원이고 이때가 3,000원대인데 5,000원 정도, 4,000원 중후반대 추천한 비싸 보일 수 있죠. 하지만 이 자리에서 가속이 붙어서 쭉 올라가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제 타점이 좀 초보자들에게 오해를 불러 일으키는 자리죠. 12월에 CXL 관련주들 다 크게 흔들면서 갈 거라고 했고, 엑시콘이 후발주로 올라가가지고 지금은 대장주가 되었고요. 후발주에서 대장주로 바뀌었다. 3월 26일에 삼성전자가 요 발표를 했고 일정이 있었고 단기 재료선물 주의 구간이었는데 크게 이탈이 없이 고점에서 유지해주다가 박스 유지해주다가 상한가가 나와줬고요. AI 서버용 SSD 품귀 현상 CXL까지 AI 시대를 이끌 채비를 하고 있다. 그리고 파두가 뻥튀기 상장 논란으로 급락이 나왔다가 낙폭과대 반등이 25,000원 정도까지 올라왔죠. 제가 이렇게 바로 가던가 아니면 좀 쉬었다가 이렇게 25,000원까지 갈 거라고 했고 25,000원 정도까지 올라왔다가 지금은 요 역배열 구간 살짝 끊는가 싶더니 밀리면서 검정색깔 추세선에 밀리는 흐름으로 이렇게 신저가까지 밀렸습니다. 이렇게 초록 흐름으로 25,000원 정도까지 올라왔다가 추가 돌파 안착은 실패를 하고 뒤에는 밀렸다. 얘도 CXL 관련 SSD 수요 폭발에 바닥에서 강력하게 반등이 나왔고요. 다만 요 작은 역배열 요거 끊고 올라서야 돼요. 그리고 당연히 최근에 저가 14,600원 지켜야 되겠죠. 금감원 점검을 앞두고 신저가 이탈 후에 다시 박스 안으로 올라오긴 했습니다. 요 박스를 일단 지켜주는 게, 하단을 지켜주는 게 제일 중요하겠고요. 이건 역배열 저항의 줄임말. 다음 오킨스전자, 얘도 CXL 관련주고 12월에 추천드리고 여기 60일선 회복하던 자리였습니다. 처음으로 회복하던 자리였고 바로 3일 만에 85% 뒤에 쭉 더 크게 올라갔고요. 흔들면서 더 크게 간다고 했죠. 뒤에는 당연한 밥동이 나와주면서 현재는 역배열로 잡혀 있고요. 좀비 기업이 코앞이라고 하네요. 재무적으로 좀 위험한 구간이니까 또 크게 올랐고 역배열로 빠지고 있는 구간이니까 가짜 반등 조심하면서 좀비 기업 코앞이다, 이거 좀 숙지해서 좀 보수적으로 봐야 되겠습니다. 지난해 영업이익이 4억원 밑으로 떨어지면서 영업난을 겪고 있다. 올해 수익성이 개선되지 않을 시에는 좀비 기업에 처할 전망이다. 이 기사 잘 보시고. 다음 신화콘텍, 일정주로 반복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고 작년부터 반복 추천. 얘도 CXL 관련주거든요. 오늘 CXL 관련해가지고 박스 상단까지 올라왔다가 시간에 상한가 나왔습니다. 시간에 상한가니까 당연히 내일은 반짝 조심하도록 하시고, 월봉은 박스였고요. 하단에서 반복 추천을 드렸던 거죠. 5,500원 부근에서 자꾸 밀리는 흐름으로 요때 여기를 이제 분할 매도나 전량 매도하는 자리로 드렸었고요. 시간외로 5,600원까지 올라왔습니다. 또 이전처럼 윗꼬리 달고 빠질 수 있으니까 하락하면 분할 매도로 잘 챙겨주시고요. 신화콘텍은 삼성전자를 고객사로 두고 있다. SSD 서버용 커넥터를 국산화 개발 중에 있다. 파두의 공급 이력이 있고요. 엑시콘 일봉, 자, 12월 요때 크게 흔들면서 우상향할 것이다 라고 CXL 관련주들 리딩 드렸었고요. 이렇게 역배열 끊고 딱 무릎자리 만들어주고 바로 가파르게 쭉 올라갔고, 최근은 이렇게 고점 박스 유지해주면서 여기 지키면 계속 홀딩하면 된다고 했죠. 박스 돌파 나오던 갈 거니까. 이탈을 했으면 여기가 가드레일을 지키고 자, 목표를 향해서 나아갔다. 만약에 여기를 이탈했다면 크게 요 121선까지 빠졌을 확률이 매우 높겠죠. 하지만 지키고 올라갔고, 기존의 박스 상단이었던 30,800원 여기를 1차 지지로 보시고요. 다음 오늘의 시가, 그 다음에 기존 가드레일 박스 하단 주요하게 3개 지지 보시고 중간값으로 대칭으로 이렇게 또 작은 지지들 넣어주시면 됩니다. 역대 신고가 찍어줬고 추세가 유지가 되고 있다. 다음 네오셈. 네오셈이 기존 대장주였고 얘를 정식 추천 드렸었죠. 여기서 종가 베팅으로 정식 추천 드렸고 상한가 상한가 2연상 나왔고 흔들면서 더 간다. 또 추천드리고 또 올라갔고 여기서도 추천, 여기서도 추천. 좀 올라갔다가 밀렸어요. 지금 엑시콘이 대장이 되어버렸고 네오셈도 대장급이지만 지금 다시 역대 신고가 17,000원을 향해서 가진 못하고 오늘 윗꼬리 달고 좀 밀렸습니다. 크게 이렇게 박스로 보시면 되고요. 작게는 이렇게 박스였는데 살짝 밀린 상태, 지금은 이렇게 좀 밀린 상태에서 다시 박스 상단을 향해서 나아가려면 조금 더 올라와 주면서 힘을 받아야 되겠고, 그래도 단기적으로 작은 역배열은 끊으면서 올라와주는 흐름이 형성이 되었습니다. 이런 구간처럼 좀 끊어준 구간이죠. 차이점은 이때는 좀 꽉 차게 양봉이 마감이 됐던 구간이 있고 지금은 꼬리 달고 밀린 상태라는 거. 크게 작게 이렇게 박스 대응하시면 되고요. 얘도 가드레일 하나, 둘 이렇게 박스 하단 자리 두 개 체크하고 대응하면 되겠습니다. 여기 이탈하면 121선까지 1차로 빠지겠죠. 엑시콘이든 네오셈이든 워낙 많이 크게 올랐기 때문에 더 간다 하더라도 이전처럼 이렇게 크게 마이너스 40% 꼬라박았던 것처럼 지금도 뭐 이탈이 나오면 더 크게 고점 대비 마이너스 40% 정도 생각하면서 대응을 해야 되겠고요. 항상 주가가 고점 치다가 이렇게 요 구름 속으로 좀 빠지면, 만약에 빠지게 되면 꼬록꼬록 힘이 좀 죽으면서 장기 이평까지 결국은 내려오는 흐름이 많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요 구름 상단 이탈 여부 좀 보면서 대응하시고, 큰 역배열이 아니라 큰 추세 하단 기준으로 딱 요 근사치에서 반등이 나와줬고, 이탈하면 구름 속으로 빠지며 121선까지 내려오는 거는 조심을 하자. 다음 파두 낙폭과대 자리에서 반등이 나왔던 애. 자, 역배열이 이렇게 잡혀 있고요. 터치만 하고 안착을 못했습니다. 여기를 다시 안착하는 게 중요해요. 이렇게 박스, 지금 박스 구간이고 박스 살짝 안착했죠. 그리고 이전에 지지자리 여기도 동시에 같이 안착을 해주는 게 베스트고요. 19,000원 정도 안착하는 게 1차적으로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그 다음 전고점이랑 겹치는 반년선 매물대, 논란이 많은 종목이기 때문에 뻥튀기 상장으로 신규 매수는 자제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기존의 보유자분들은 이제 흐름을 보면서 역배열 돌파가 나와주면 추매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지만, 가급적 매물을 좀 많이 소화하는 구간, 좀 기간 횡보 기간을 거치고 121선이 이렇게 내려와 주면서 121선 돌파 나올 때 구름 돌파도 같이 나오겠죠. 좀 매물 좀 녹이고 그 구간에서 좀 시간을 두고 추이를 보면서 추매를 하는 게 어떨까 싶고, 혹여나 또 최근에 저가를 이탈하게 된다면 신저가로 빠지는 거니까 그때는 일부라도 반드시 손절을 해서 기회비용을 살리는 걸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오킨스전자, 여기 추천드렸고 60일선 회복 그리고 구름 돌파하던 자리였죠. 제가 아까 설명드렸던 게 이 구름이 다 이 덩어리가 이전에 매물을 뜻하는 거기 때문에 물려있는 사람이 그만큼 많다. 근데 여기를 뚫고 안착을 하면 좀 힘이 붙는 타점이란 말이에요. 여기 60일선이랑 구름이랑 동시에 돌파하는 구간에서 제가 추천을 드렸었고 바로 이렇게 가속이 붙죠. 물론 첫 번째 자리에서 바로 돌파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개는 뭐 여러 번 시도하다가 두세 번 밀렸다가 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무조건 가는 건 아니니까 이런 데서 무조건 몰빵하시면 안 돼요. 몰빵하면 안 되고 경험치를 충분히 살린 다음에 대응을 하셔야 되겠고, 아무튼 이런 자리에서 눈여겨볼 필요는 있고, 단기 워낙 크게 올랐고 지금 좀비 기업 이슈 있으니까 재무적으로 문제가 있으니까 오킨스전자도 역배열 구간에서 가짜 반등 조심하시고요. 크게 월봉으로 봤을 때 미친 대시세를 주고 역배열로 쭉 빠지면서 제자리까지 내려왔죠. 이렇게 거의 제자리까지 빠졌고 다시 또 크게 올라오다가 역배열 맞으면서 떨어지고 있는 중이니까 최악의 흐름을 또 제자리까지 내려오는 최악의 흐름을 조심을 하자. 늘 크게 오르면 크게 빠지는 거, 밑에서 또 크게 오르면 크게 빠지는 거 조심을 하도록 합니다. 마지막으로 퀄리타스반도체, 얘는 이렇게 박스 보여주고 있고요. 크게 작게 박스 상단인 43,000원 안착이 중요합니다. 44,000원 안착하면 전고점 5만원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겠고, 박스 대응 구간. 다음 신화콘텍 월봉, 이렇게 박스가 형성이 되어 있었고 이 자리에서 4,000원대에서 반복 추천, 5,000원 중후반까지 도달하는 거 수익 두어 번 냈었고요. 이번에 또 시간의 상승으로 5,600원까지 도달을 해줍니다. 꼬리는 6,000원 초반대, 전고점은 6,700원 정도. 박스 매매 정석 수익이 나왔고, 자, 이렇게 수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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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수익이 나오죠. 최근 이렇게 박스가 형성이 되어 있었고, 꼬리가 5,500원, 그리고 전고점 몸통 자리도 5,000원 후반대에서 많이 걸려 있고요. 8월의 꼬리는 6,200원. 시간의 상승이니까 정석 반짝 조심하시고, 이전에도 좀 반짝했다가 다시 내려오는 경향이 잦죠. 그러니까 이전 패턴 생각해가지고 반짝 튀었다가 내려올 때 잘 보유선 대응 챙겨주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이렇게 튀었다가 내려올 때 찹찹찹 잘 챙겨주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튀었다가 어디서 꺾일지 모르겠으나 꺾이게 된다면, 만약에 꺾이게 된다면 이렇게 잘 챙겨주시고요.
흥구석유 상한가, HD 현대일렉트릭 170% 중장기 추천, 데이터솔루션 중장기 추천 이번에 60%, 필옵틱스 최대 180%, 금양그린파워 50% 축하드립니다. 다음 피씨디렉트 월봉, 얘도 박스 하단에서 CXL 관련주로 추천을 드렸던 적이 있고, 약수익 주다가 하락하고 밑에서 지금 W로 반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구름 상단 맞고 떨어졌다가 박스 중앙까지 밀리고 다시 또 시간 상한가로 4,000원 정도까지 올라왔고요. 역시 이전처럼 28일처럼 윗꼬리는 조심을 해야 되겠습니다. 박스 상단이랑 1년선 가격이 겹치는 맥점이 3,850원이니까 종가상 여기를 안착을 해야 되는 거고요. 실패하면 또다시 이 박스에 갇혀가지고 횡보가 나오겠죠. 여기 안착을 해야지 윗꼬리 그리고 전고점 2년선을 향해 나아갈 수가 있다. 종가상으로 여기 위로 올라서는 게 중요합니다. 박스 매매하시면 되는 구간이고요.